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유치부를 섬기고 있는 정영광 전도사님이에요. 그리고 제 왼편에는 공룡 옷을 입고 있는 아주 귀여운 전도사님이 있는데요. 바로 영아부를 섬기고 있는 이호 전도사님입니다. 박수! 네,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유아부를 섬기고 있는 지금 토끼 옷을 입고 있죠? 아주 귀여운 토끼인데요. 바로 노성래 전도사님입니다. 박수!
안녕, 친구들.
친구들, 벌써 우리 전도사님들 얼굴을 잊어버린 거는 아니겠지요? 네? 안 잊어버렸다고요? 와, 정말 대단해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은데 놀지도 못하고 교회 오고 싶을 텐데 오지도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 전도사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아주 신나는 찬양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때요? 재밌겠죠? 와! 네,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모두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전체 일어서. 먼저 우리가 스트레칭을 시작하기 전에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은 꼭 아래층에 소음이 가지 않도록 매트를 꼭 깔도록 해요. 자, 일 번. 하나, 둘, 셋, 넷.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
허리. 하나, 둘, 하나, 둘.
한 몸 이루게 하셨죠.
고개.
머리 대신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 될 때 우리는 주님의 멋진 교회가 되죠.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교회, 어두운 곳에 사랑의 빛을 전하는 우리는 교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 잃어버린 영혼 주님께로 인도하는
자, 돌기. 자, 한 번 더. 자, 일 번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허리. 돌리기. 자, 그 다음에 고개예요.
머리 대신 주님께 순종하며
팔. 자, 달리기. 하나, 둘, 하나, 둘, 헤엄. 반대. 헤엄. 자, 앞으로. 엑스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찾아 주님께로 인도하는 달리기. 짠. 하나, 하나, 헤엄. 우리는 교회. 우리는 교회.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히 잘 있어요. 안녕.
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보고 싶어서 전도사님이 여기에 나왔어요. 친구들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잘 지내고 있지요? 빨리 교회에서 만나도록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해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이제 멀지 않아 곧 우리 친구들 우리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날이 곧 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그리고 믿음으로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너무 오랫동안 못 봐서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많이 그리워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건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이 시기를 잘 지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곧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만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부모님의 말씀 잘 듣고 지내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의 친구들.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안녕.